안녕하세요, 깜밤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운데 여러분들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 오늘도 참 소중한 너라서라는 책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목차, 익숙해진다는 것. 어제 네가 한 말, 오래된 부부는 서로 뭘 할지 뻔히 알기에 권태를 느끼고 미워한댔지. 하지만 내 생각은 반대야. 서로를 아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 거야. 머리를 어떻게 빗는지, 어떤 옷을 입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말할 건지, 그걸 아는 거, 그게 진정한 사랑이야. 막연한 짜릿함, 그 설레던 사랑의 서막에서부터 어느새 포근하고 익숙해진 소중한 사람. 그렇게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알아주는 사람에게 시들시들해져 새로운 짜릿함을 찾아 나서는 것만큼 어리석은 아둔한 행위는 결코 존재하지 않아. 그 사랑의 완성만큼 우리의 삶에 아름답고 고귀한 목적은 없으니까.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오랜 연애 속 새로울 것이 없어 점점 시들해져가는 너라면 난 확신을 가지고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어떤 새로운 짜릿함을 찾아가도 넌 더욱 공허해질 뿐이고 결국 만족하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방황하다 언젠가는 후회하게 될 거라고. 잘못된 것은 너무나도 간절하고 소중했던 상대가 아니라 그 익숙함의 타성에 젖은 너의 부족한 마음일 뿐이니까. 익숙해진다는 것은 더 이상 새로울 것이 없어 질리는 게 아니라 서로에 대해 너무나 잘 알기에 믿을 수 있고 표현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기에 깊이 이해할 수 있고 오래 함께한 만큼 함께 쌓아온 아름다운 추억들이 있고 그 추억들을 함께 만들며 둘이었던 너와 내가 점차 하나가 되고 있기에 진짜 사랑이라 말할 수 있는 그 자체로 너무나 고귀하고 경이로운 선물인 거야. 오래도록 함께 손을 잡고 주어진 삶의 길들을 걸어간다는 거 참 예쁘고 아름다운 거잖아. 그러니 그 익숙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소중한 선물을 더욱 아껴주고 간절히 여겨줘.
때로 싸우기도 하고 토라지기도 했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우리는 이별을 선택하지 않았고 서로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함께 왔었어. 그 사랑의 노력으로 불완전했던 반쪽짜리 너와 나는 새로운 하나의 온전한 꽃으로 피어나기 시작한 거야. 그렇게 누구보다 서로에 대해 잘 아는 우리 둘은 각자가 느끼는 감정과 아픔을 그윽히 이해하기에 든든하고 포근한 품이 되어 서로를 위로하게 되었고, 또한 너라는 존재가 내 곁에 함께한다는 사실 하나에 혼자서는 차마 이겨낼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이 인생의 험난한 시련을 사랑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었어. 난 언제나 내게 그런 용기를 주었던 너라는 존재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그 소중한 사랑의 의미가 바래지고 시들어지지 않도록 너에 대한 고마움을 늘 새로이 해. 그 고마워하는 마음에 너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했고, 그 노력의 결실로 우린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아끼게 되어 서로의 삶에 결코 없어서는 안 될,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소중하고 간절한 존재가 되어 진심을 다해 사랑하게 된 거야. 그 가슴 절절한 간절함을 언제나 내 가슴 깊숙한 곳에 새겨 존재 자체가 내 삶에 너무나도 벅찬 기적인 너에게 앞으로도 기쁨이 될 수 있게 난 진심을 다해 널 사랑할 거야. 사랑하니까 억지가 아닌 당연함으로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하는 것. 그렇게 서로를 향한 헌신과 배려로 그 사랑의 향기 더욱 그윽해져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이 되어 피어나는 것. 드물지만 진짜 사랑은 그런 것. 그래서 특별한 것. 그렇기에 간절한 것. 그래서 평생을 갈망하는 것. 그런 마음을 가슴에 새겨 서로를 사랑한다면 익숙함에 속아 서로를 잃어버릴 일 따윈 없는 거야. 힘든 일들도 기쁜 일들도 지금 네 눈앞에 닥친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시련도 사랑으로 두 손 꼭 잡고 이겨내고 함께한다면, 그렇게 하나가 되어 성장해 나간다면 그 어떤 험난한 길도 대수롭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오래된 사랑이 너에게 주는 힘이니까. 어떤 길을 지나왔든 그 길은 예쁜 사랑의 추억이 될 테고 그 아름다운 추억으로 인해 서로를 향한 책임과 신뢰 또한 두터워져 그 누구도 서로를 갈라놓을 수 없는 믿음으로 즉흥적인 설렘의 짜릿함보다는 포근하고 든든한 이해와 위로의 따스함으로 영원히 서로에게 흠뻑, 흠뻑 물들어 사랑하는 것. 익숙해진다는 것은 그래서 더욱 고귀하고 간절한 것. 그 벅찬 기적에 감사하기에 더욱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 저도 이번 목차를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어차피 얼굴이 얼마나 예쁘든지 얼마나 잘생겼던지 결국은 익숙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에 그런 익숙함은 언제나 오니까 그렇게 익숙해졌을 때 어떻게 잘 대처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얼굴도 얼굴이지만 그 사람의 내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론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을 가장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미련 극복하기. <clears throat> 연애를 하며 상대방과 말다툼을 하고 그렇게 상처를 주고받은 채 펑펑 울었어. 상대방이 너무 원망스럽고 아픔의 상처가 붉게 번진 연애가 되었음에도 도무지 헤어질 엄두가 나질 않아. 네가 사랑하고 있는 것은 지금이라는 현재야? 아니면 한때 너무나도 행복했던 그때 그 순간이야. 그때처럼 돌아오길 바라는 그리움과 미련의 파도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상처를 끌어안은 채 만남을 이어가지만 네가 사랑하는 사람은 네 앞에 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네가 너무나도 사랑했던 그 사람의 한때 혹은 서로를 열렬히 사랑했던 풋풋한 서로의 추억이 아니야?
그렇다면 네가 사랑하는 사람은 네 앞에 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만들어왔던 그 처음의 추억의 잔재인 거잖아. 너를 사랑해주던 사람과 똑같이 생긴 사람이 네 앞에 서 있지만 네가 사랑해왔던, 너를 사랑해주던 그때의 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잖아. 네가 사랑하는 사람이 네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너를 사랑해주었던 그 사람과의 추억이며 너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할 뿐인 이미 사라져버린 사람과의 연애라면, 그래서 너무나도 아픈 거라면, 그럼에도 만나온 시간 때문에 그 시간이 아깝다는 미련에 이별을 선택하지 못한 채 머뭇거리는 거라면 너의 행복을 위해 이별을 결정했으면 좋겠어. 한때 네가 사랑했던 그리고 너를 사랑했던 사람과 모든 것이 똑같이 생긴 사람이 네 앞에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은 변했기에 넌 지금 오해를 사랑하고 있는 거야. 너를 향해 웃어주던 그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라는 오해를, 너를 걱정해주고 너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것 같던 그때의 그 사람이 지금 네 앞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오해를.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사라지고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그때의 그 사람이 아닌 거야. 너무나도 행복했던 연애가 끝이 났음에도 변해버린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 거라는 믿음과 오랜 기간 사랑했던 너의 감정과 시간이 아깝다는 미련, 그리고 한때 너를 너무나도 사랑해줬던 그 추억에 대한 그리움으로 너를 향해 신경질적으로 변한 그 사람을, 네가 해주는 사랑의 표현과 행위에 무성의해진 그 사람을, 너의 일상과 스트레스에 관심이 무뎌진 채 너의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하는 그 시간들보다 그저 너의 몸을 사랑하는 것만 같은 그 사람을, 모든 상처를 끌어안은 채 기다리고 사랑하는 너, 사랑 가득 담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는 그때의 표정과 내가 걱정되어 하루 종일 내 곁을 서성이던 그때의 그 모습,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웃어주고 함께 울컥해주던 한때의 그 모습들을 생각하니 아직도 웃음이 나는 것만 같아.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 내가 사랑하고 있는 사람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추억 속에만 존재하는 그때의 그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껏 오해를 사랑하느라 상처투성이가 된 너잖아. 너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사랑하느라 너무나도 아프고 힘들었던 그렇게 만신창이가 된 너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그 상처로부터 너를 지켜줘. 네가 사랑했던 그 모든 오해와 환상을 거두어내고 이제는 그동안 아팠던 너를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거야. 이번 목차는 장기 연애할 때 저도 한번 느꼈던 건데 처음에는 정말 좋았지만 나중에 갈수록 많이 싸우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헤어지는 게 맞다는 거를 제 마음속으로 알고 있는데도 그동안 해왔던 그런 추억들, 그 사람과의 시간, 그런 것들 때문에 헤어짐을 선택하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어느 정도 먹다 보니까 끊어낼 때는 끊어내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진실한 사랑으로 나아가기. 감정적으로 많이 미숙한 우리의 마음속에는 친절한 가면 속에 꼭꼭 숨은 채로 휴식기에 들어간 화산처럼 폭발하기만을 기다리는 표출되지 않는 분노와 타인을 향한 원망이 숨어 있어. 우리는 사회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그 분노를 마음껏 표출하지는 못한 채 겉으론 웃고 있지만 해소되지 않은 그 응어리를 어딘가에 해소하기 위해 서로 미숙한 감정을 드러내도 괜찮은 사람을 만나 오랜 기간 그 감정을 서로에게 풀어놓곤 해. 흔히 사회성이 필요하지 않은 가족이라는 공간 속에서, 그리고 정말 오랜 기간 허울 없이 지내온 친구를 통해서, 혹은 지금 네가 사랑하는 연인을 통해서 그 감정을 해소하는 거야.
정직해져봐. 지금 네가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원망과 싸움을 너도 모르게 은밀히 즐기고 있는 건 아닌지. 성숙한 사람의 사랑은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서로 간의 지지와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싸우고 토라지기보다는 위로하고 응원하는 사랑이야. 그렇게 서로를 고취시켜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사랑이야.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누군가를 향해 화를 내고 원망하는 것은 사실 화날 일이 있어서 원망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나라는 사람이 화난 사람이고 원망하는 사람이어서라고. 휴지기에 들어선 화산의 마그마가 그 온도를 감당하지 못해 폭발하는 것처럼 항상 그 안에 화를, 원망을 담고 있다가 어느 시기가 되면 적당한 상대를 찾아 적당한 변명거리와 적당한 이유를 대며 마음속에 가득한 그 감정을 분출하는 거라고. 해서 그 적당한 상대가 연인이 되어버린 연애라면 결코 성장할 수도 행복할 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행복한 연애를 하고 싶다면 그런 마음을 은밀히 즐기고 있는 건 아닌지 정직하게 살펴보고 나아가야 하는 거야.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사랑하기에 상대방의 부족한 점마저도 있는 그대로 아껴주는, 사랑하기에 상대방의 무거운 짐을 덜어 나의 어깨 위에 짊어지는 것이 기쁨이 되는, 사랑하기에 상대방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 되는, 그래서 서로에게 기쁨과 행복이 되기 위해 헌신하는 그 진실한 사랑만이 너의 모든 감정과 응어리를 해소하여 오직 행복한 너와 너의 연인이 되도록 이끌어줄 테니까. 영국의 극작가 피터 유스티노프는 말했어. 사랑은 끝없는 용서의 행위이며 습관으로 굳어지는 상냥한 표정이라고. 서로에게 기쁨으로 맺혀 영원의 꽃이 되어 피어나는 사랑은 영원한 상냥함과 다정함의 태도를 포함하는 사랑이야. 그래서 인간적으로 성장한 사람들끼리의 연애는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남들의 부러움을 사고 그들의 주변 또한 행복으로 물들이고 고취시키는 거야. 나쁜 남자, 기가 센 여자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마음이 좁고 미성숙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야. 그런 사람에게 느끼는 끌림은 너의 미성숙함을 반증해.
너를 사랑하는 눈빛과 다정한 태도들의 사랑을 느끼기보다는 오글거려 도망가고 싶다면, 혹은 그런 사랑의 표현이 지루하다면, 그런 너에게 끌리는 사람과 네가 끌릴 사람과의 연애는 결국 이해의 부족과 사랑의 결핍으로 일어나는 잦은 싸움과 서로의 숨을 턱 막히게 하는 통제와 집착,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낸 말 한마디 편히 못하는 조마조마한 눈치의 기류들로 인해 결국 아픔과 후회만을 남긴 채 끝나는 거야. 그 아픔과 후회에도 스스로가 성장하지 못한다면 네가 앞으로 끌릴 사람은 똑같이 그런 사람일 테고 그 사랑의 끝은 전과 다르다고 할 수 없는 거야. 결국 너 스스로 그 아픔과 후회 속에 머물러 있기를 떨쳐내고 싶어 안달이 난 그 원망 속에 머물러 있기를 선택한 거잖아. 그러니 정말 행복하고 싶다면 서로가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행복한 사랑을 갈망한다면 이제는 성장의 문턱 앞에서 주저하지 마. 진정한 아름다운 사랑은 다정하고 따뜻한 태도들을 바탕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하는 함께 성장하는 사랑, 그런 진실한 사랑을 하는 너이길, 그리고 인해 꼭 행복한 너이길 바래. 저도 처음에는 뭔가 막 도도한 사람이 끌리고 여기 나왔던 뭐 나쁜 여자, 뭐 이런 나쁜 남자, 이런 사람한테 끌렸던 것 같은데 조금 이제 와서 깨달은 거는 가장 다정하고 말이 잘 통하고 서로를 가장 좋아하는 연애가 좀 행복한 연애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외모나 이런 걸로 해봤자 익숙해지기 마련이니까요. 다음은 함께 한다는 것. 함께 한다는 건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하얀 도화지를 너의 색채와 나의 색채로 물들이는 평생의 작업이야. 그렇게 둘이서 하나의 그림을 완성해 나간다는 거 참 예쁘고 아름다운 일 아니야? 너는 너였고 나는 나였는데 지금은 우리가 되어 예쁜 추억을 될 그림을 사랑으로 함께 그려나가는 거 참 설레고 황홀한 일 같아. 그렇게 서로가 서로의 일부로 스며들어 우리 앞에 마주한 삶을 혼자가 아닌 둘이서 헤쳐나가고 이겨낸다는 거 참 든든한 일이잖아. 그러니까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 응원하며 서로에게 기쁨이 되어주는 예쁜 사랑의 그림을 그려봐. 네가 가지고 있는 도화지가 앞으로 가질 수 있는 단 한 장의 유일한 백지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사랑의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서로에게 단 하나뿐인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줘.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어 힘이 들 때 사랑하는 단 한 사람으로서 유일한 위로가 되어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시기하고 질투하는 세상으로부터 유일하게 진심으로 함께 기뻐하는 진짜 사랑이 되어줘. 모든 시련 함께 지나가며 뒤처질 땐 손잡아 이끌어주고 그렇게 이 삶 둘이 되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야. 그런 세상이라면 두려울 게 없다고 생각해. 사랑하는 사람이 너의 손을 잡은 채 너의 눈을 바라보며 힘내, 내가 있잖아. 우리 같이 이겨내자 라고 말해주는데 그렇게 너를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사람이 있는데 힘이 들 리가 없잖아. 그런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 이제 이로써 참 소중한 너라서라는 책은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린 게 진짜 다 읽어드리진 못했지만 제 기준으로 가장 중요하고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을 그런 목차들을 찾아서 읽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은 결국 가장 소중한 거는 자기 자신이라는 거를 좀 느낀 것 같아요. 뭐든지 자기 자신이 힘들지 않아야 여유가 생기고 남들한테 보여줄 때도 멋있어 보이고 빛나 보이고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타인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여러분 자신을 더 소중히 하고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더욱 빛날 여러분들이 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